안녕하세요. 게임리뷰 어서와입니다. 오늘은 해리포터 게임의 역사와 호그와트 레거시 리뷰를 해보려 합니다. 호그와트 레거시는 소설 해리포터의 세계관을 게임으로 옮긴 게임입니다. 책을 읽거나 영화를 본 사람들이라면 두근대는 마음으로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영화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을 기억하십니까? 이천일 년도에 개봉한 영화로 당시에 엄청난 센세이션을 일으킨 영화입니다. 역대 프랜차이즈 영화 순위 마블, 스타워즈 다음으로 삼 위에 랭크되어 있습니다. 영화가 개봉되기 전부터 원작 소설은 전세계 베스트셀러로 이미 대박나 있는 상태였습니다. 이런 상황 속에서 게임은 영화 개봉 시기에 맞추어 발매되었습니다. 이천일 년 해리포터와 마법사의 돌, 이천이 년 해리포터와 비밀의 방, 이천사 년 해리포터와 아즈카반의 죄수, 이천오 년 해리포터와 불의 잔, 이천칠 년 해리포터와 불사조 기사단, 이천구 년 해리포터와 혼혈왕자, 이천십 년 해리포터와 죽음의 성물 파트 원, 이천십일 년 죽음의 성물 파트 투. 발매된 게임들은 게이머가 아닌 팬들을 위한 게임이었습니다. 모바일 게임 제외 십 년이 넘어서야 제대로 된 게임이 나옵니다. 그 게임이 바로 호그와트 레거시입니다. 호그와트 레거시는 오픈 월드 방식의 최신 기술들로 만들어졌습니다. 해리포터 세계관을 자유롭게 탐험할 수 있고 훌륭한 그래픽과 게임성은 많은 사람들을 열광시켰습니다. 메타크리틱 점수 비평가 팔십사, 유저 팔 점 오로 높은 점수를 기록하고 있습니다. 기존의 해리포터 팬뿐만 아니라 관심이 없던 게이머들도 재미있게 플레이할 수 있는 게임입니다. 스토리는 해리포터의 백 년 전 이야기를 담았습니다. 백 년 전 이야기인 만큼 원작의 주인공은 등장하지 않습니다. 교장 또한 덤블도어 교수가 아닌 피니어스 나이젤러스 블랙이라는 새로운 인물이 등장합니다. 우리가 플레이하게 될 주인공은 몇 없는 호그와트 오 학년 편입생입니다. 오픈 월드로 만들어진 게임인 만큼 캐릭터의 성별과 외모를 커스터마이징 할 수 있습니다. 게임을 실행하고 눈에 바로 들어오는 것은 그래픽입니다. 손 놓고 감상해도 될 정도의 수려한 그래픽을 자랑합니다. 바다가 너울거리는 물 표현도 수준급입니다. 마치 제가 실제로 해리포터 세계관에 들어간 것 같은 느낌이었습니다. 또한 게임의 연출도 훌륭합니다. 특히 초반 호그와트 기숙사 입학 장면은 제가 호그와트에 입학한 것 같은 느낌을 받게 했습니다. 해리포터의 팬인 분이시라면 감동스럽게 보지 않을까 싶습니다.
질문의 선택에 따라 배정되는 기숙사는 달라집니다. 저는 레번클로 기숙사를 배정받았습니다. 여러분은 어떤 기숙사에 배정받을까요? 다음으로 전투입니다. 호그와트 레거시의 전투는 마법을 사용하여 때리는 맛이 훌륭합니다. 기본 공격은 네 번의 연속 공격으로 이루어지는데 마지막 막타의 데미지가 가장 큽니다. 따라서 네 번의 유효 타격을 때려야 합니다. 또한 주위의 오브젝트를 이용하여 공격도 가능합니다. 이런 식으로요. 스킬은 여러가지를 배우지만 그중 네 개를 스킬 슬롯에 지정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마법의 종류는 다양하며 적에게 피해를 주는 마법, 다양한 수집과 공격에 이용하는 마법들이 있습니다. 이외에도 다양한 퍼즐 요소가 존재합니다. 대표적으로 숨겨진 방에 들어가기 위한 퍼즐입니다. 더하기 빼기만 할 줄 알면 풀 수 있는 수준입니다. 또한 탈 것도 존재하며 빗자루 외에 지상동물, 공중동물이 있습니다. 그리고 넥서스 모드에 들어가면 다양한 모드가 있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전투 관련, 외형, 스킬 추가 등 다양한 종류의 모드가 있습니다. 특히 외형 모드는 필수라고 생각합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는 이쁜 캐릭터는 모드를 통해 만들었습니다. 그리고 처음 커스터마이징으로 캐릭터를 만들면 모드 없이 외형을 변경할 수가 없습니다. 이 게임의 단점으로는 연애가 없습니다. 저는 학교에서 두근거리는 연애를 즐기려고 남캐를 만들었는데요. 연애가 안된다는 소식을 듣고 바로 모드를 설치하여 성전환했습니다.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번 게임 어워드에 호그와트 레거시가 어떤 상도 수상하지 못한 이유는 연애가 없어서라고 단언합니다. 그리고 모드 관련해서 영상과 글을 추가로 만들 예정입니다. 내용은 모드 추천과 사용하는 방법을 담을 것입니다. 이상으로 리뷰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을 글로 읽고 싶으시다면 고정 댓글 및 설명 참고해주세요. 영상에서 설명할 수 없는 부분과 게임 팁을 글로 적어놓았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